구독자님, 오늘 경주 단석산 한 4, 5년 만인가요? 걸어왔습니다. 오케이 그린연수원 현위치 당고개 갈림길, 당고개 단석산 정상 신선사 단석 800. 자, 오늘 이 겨울에 보여드릴게. 보셨죠? 아이고야, 이거. 아우, 5년 만에 보나요? 아이고, 크기가 더 커졌네. <laughs> 아이고, 혹부리 영감처럼. 아이고, 안녕. 무슨 조아이죠, 이게? 아이고, 밑에 이제 조금 가지가 두 개가 좀, 아이고, 말랐네, 죽었네. 아이고, 자기 병이나 무슨 박테리아를 이겨내기 위한 어떤 몸부림이었네요. 아이고, 처음보다 어마어마한 크기로. <laughs> 아이고야, 아이고, 한아름들이네. <laughs> 아이고야, 이만큼 커져버렸네. <laughs> 아이고야, 이 무게가 만만치 않다. 이제 <laughs> 두 배, 세 배로 커진 것 같네요. 아이고, 참. 둘레가 무려 뭐 1m가 넘네요.